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내 나의 새 집, 아직 공사 중인 내 집으로 이동해볼까? 노래 나오는 중. 여기 영상에서는 안 나오는 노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자, 우리 집이네. 여기가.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매직. 문이 없네. 잘 만들어졌네 우리 집. 조금. 이야, 비싼 건데 이거. 이야, 에, 야, 레전드인데 이거. 와, 레전드다 이거. 이야, 이야, 잘 만들었네. 자, 음식이나 좀 가져가야겠네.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가 괜찮겠네. 데워. 네. 됐네. 자, 먹자. 방독면 쓰고 먹기. 냠냠. 먹고 있는 중. 방독면 쓰면서 먹기. 냠냠냠. 냠냠냠냠. 또 먹기. 냠냠냠. 냠냠냠냠. 맛있다. 에이, 귀찮아. 버려. 쨍그랑. 어이. 도르마무? 아, 어? 요리 조각이잖아. 치워야지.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쓰레기통. 여기는 일단 쓰레기통이다. 촥! 배달 일 할 시간 다 다갔네. 핫초코. 데워. 핫초크. 핫초크. 맛있겠다. 하하하. 다 됐네. 핫초코. ASMR. 맛있다. 핫초코. 버려야지. 버려. 자, 핫초코 또 먹었으니까 아침이 되면 자, 빅 뉴스.
알아보라. 속보입니다. 속보입니다. 블록스버그의 농구 토너먼트가 안 된다고 합니다. 에이, 그러게요. 왜 안 된다고 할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로블록스 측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 받는 거냐? 어떡하죠? FBI를 부르죠. 알겠습니다. 끝. 아, 뭐야, FBI. 뭔 쌉소리 하고 있어. 아, 샤워나야지. 아, 목욕. 목욕 중. 오, 튀어나왔다. 목욕, 목욕. 일하러 가야겠네. 한 시간 뒤. 형씨. 응, 응. 정정정정 씨, 일하러 하슈. 알겠소? 자, 일하러 해야지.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운전 처음이네. ASMR. 끝. 자, 참 잘했어요. 아저씨. 뭐 아저씨? 잠시만. 에휴, 해치웠나? 가세요. 갑시다. 아! 뭐야? 아이씨. 들어가! 푸당탕탕. 기계 고장. 어, 경찰이 오네. 내 눈에만 보이는 경찰. 으악, 도망가! 삐뽀 삐뽀.
현타 온다. 씨발. 자, 도르마무. 정말 빠르시네요. 하하하. 제가 또 차. 엄마. 전화로 잔소리 시작 중. 엄마! 얘가 원래 차를 들면서 차라리 개똥 또 삐었고 하겠다. 때려칠 거야. 도르마무? 도르마무. 시간 되돌리는 중. 시간 되돌리는 중. 어? 뭐지? 어쩌라고요? 꺼져, 엄마. 사실 실제 엄마를 던짐. 아, 개싫어. 아, 렉 걸려! 아. 땅디로리라렌돈돈돈돈도로도로로도로로 또또또또또또또뚜루루루루루루루 빰빰빰빰빰빰빰빰빰바라뿜. 자, 일 끝났네. 네, 오토바이 바다에 빠뜨리고 걸어서 가야지. 버려. 잠깐만. 풍덩? 오토바이 고장나. 헤헤헤. 오, 돈 많이 받았네. 실제도 현금. 헤헤헤헤헤헤. 걸어가야지, 집까지. 11시간 뒤. 건설장 팀의 모습. 이거 어디부터 고쳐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어이, 어이, 증용아이용아 보시바시 봉뱅당 띵동씨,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니? 아니, 이런 건 저도 처음 봅니다. 아, 저도 모르겠네요, 잘. 야, 형씨, 너가 하자면서 네가 모르면 어떡하냐? 싸우는 중. 포당탕탕 부장창창창 부장창창. 차도 밀려나. 팍! 차 고장. 짱총싱 쌍송싱 땅뽕 띵땅땅 띵땅.
싸우는 중. 진정됨. 아, 문부터 설치하자고. 예, 문부터 설치하시죠. 문. 문은 어떤 재질로 할까? 형씨. 비싼 문으로 하시죠. 그래. 그래. 색칠할까? 그래요. 하얀 색깔이 괜찮겠네요. 좋아. 알겠어. 문 만들기 성공함. 문 다 만듦. 침대. 침대는 어떤 걸로 설치할까, 형씨? 침대는 이걸로 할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너무 비싸요, 형씨. 저기요, 이거 너무 비싼데요. 에휴, 이건 못 사겠다. 그러면 어떡하나. 저기 어떡해요? 저기 어떡해요? 에휴, 손님 진정 좀 하세요. 내가 진정해 뭐야? 에? 싸다고. 야, 창문이라도 달아줘야겠네. 창이라도 달아주자야. 네, 네, 알겠어요. 창, 이 창이 좋겠네. 그러게요, 이 창이 괜찮아 보여요. 아이, 돈이 없네. 다시 일하러 가지. 알겠어요. 잠시 뒤. 그 시각. 차도 잘 삐빅! 삐빅. 차도 잘 주차됐고. 으짜, 분도 아직 안 만들었냐? 어떡해. 오, 잘 만들었네. 여기 못 보던 문이 하나 있네? 이 문의 정체가 뭘까? 모르겠네. 어떤 건지 모르겠네. 문 열어볼까? 오! 뭐야 이거? 왜? 뚫려있는데. 삐뽀 삐뽀. 여기서 수술. 여기 어디? 나는 뭐 어우씨 뭐야? 머리 아파. 바보가 됨. 왜 땡팡 부려야지. 경찰서로 이동돼. 다른 집주인.
다른 집주인 등장. 잠시만. 아, 여기서 그 커브를 해야 하는데. 자, 멈춰야겠네. 띠. 초록불인가? 초록불이네. 커브길. 저기, 그 원래 집주인이 경찰서로 갔는데 그건가? 차는 일단 폐차된 것 같고. 그때 그 주인 차가 폐차됐다고 소문 들었는데, 띠딕! 아, 됐네. 뭐야 이거, 문 왜 안 만든 거야? 자, 뭐야 이거, 욕실 왜 있는 거야? 아유, 모르겠네. 에이, 참나. 요금을 내야 돼? 아, 이 사람은, 아이, 저 사람은, 아우, 경찰서 가기도 좋네. 네. 21시, 21, 21, 1, 21일 뒤 가야겠네. 잠깐만, 어이, 오토바이가 왜 이래? 근데 강가에 빠지면 안 돼. 후, 땅. 으아, 으아, 으아. 익사해서 사망.